밤을 바꾼다. 별빛 갤럭시 프로젝터, 집에서도 하늘과 바다를 느끼는 감성 무드 조명. 하루가 끝난 밤방 안을 바라보며 잠시 쉬고 싶을 때 별빛이 가득한 공간, 바다의 파도가 춤추는 듯한 느낌. 그런 분위기를 원하셨죠. 이 별빛 갤럭시 프로젝터는 7가지 컬러로 방 안을 매 순간 새롭게 바꿔줍니다. 파도 무늬가 천장과 벽에 부드럽게 퍼지며 마치 수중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. 별빛 패턴이 어우러져 진짜 은하 속 휴식 공간이 완성됩니다. 밝기와 색상 움직임 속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분위기 연출이 간단합니다. 조용히 책을 읽을 때도 잠들기 전 릴렉스할 때도 완벽한 무드 조명입니다. 스마트폰 충전 케이블로 간단히 연결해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죠. 침실은 물론 거실, 키즈 룸, 홈카페 인테리어 조명으로도 훌륭합니다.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아 크리스마스 생일 분위기 업그레이드에 딱. 하루의 끝 나만의 별과 파도 아래에서 휴식해보세요. 제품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